어떻게 구정은 잘 세셨습니까? 예. 제가 오늘은 먼저 제가 64년도 5월 30일 제대해가지고 스카락장에서 무명가수 활동할 때서부터 제가 얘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 생각나니까는 이게 벌써 55년 전 얘기인데 그 당시에 그 우리 이군 연예대를 거쳐간 그 유명한 탤런트들이 많이 있어요. 예를 들자면은 좀 고인이 됐지만은 이제 이치우 씨, 그리고 요즘 그 친구 많이 활동 요즘도 합니다만 그 신충식 씨, 이영후 씨, 그리고 뭐 코미디언 그 친구가 김성남 또 홍해, 이 친구들이 다 우리 연예대 출신이거든요. 그런 얘기를 제가 이제 옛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친구들 생각나서 한마디 얘기를 했고, 제가 오늘서부터 얘기할 것은 이제 제가 이제 무명 가수로 서울 스카락장 앞에서 이제 어떻게 어느 쇼단, 그 당시만 해도 저 서울 시내 그 쇼단들이 많이 다니고 그랬어요. 극장마다. 극장 한참 쇼하고 그럴 때예요. 그때 그 새나라 쇼의 그 단장이 저보고 너 노래 한번 불러보라 해가지고 남대문의 자유극장이라고 있었어요. 거기서 제가 이제 노래를 한번 부르게 됐어요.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무슨 노래인지 그 빨간 구두 아가씨인가 뭐 하여튼 제가 무슨 노래를 불렀는데 노래를 끝나고 났더니 누가 저를 불러요. 나 저 시민회관, 그럼 지금 말하면 세종문화회관이죠. 시민회관 무대감독 누구누구인데 너 보니까 노래가 참 좋다. 내일 시민회관 와라 해가지고 제가 그 이튿날 시민회관을 갔어요. 갔더니 그날 그 험한 마음 정원 씨가 거기 또 그 처음에 그 친구하고 만나가지고 그 친구하고 저하고 거기서 이제 전속으로 노래를 불렀어요. 근데 첫 무대 제가 노래를 부르는데 이 옛날에 지금도 세종문화관 원래 무대가 크죠. 그 무대에서 그 무대를 나가려면 한참 뛰어나갈 정도로 큰 무대에서 주로 이제 제가 뭘 하냐면 이제 그 막 쇼 시작할 때 그때는 슈퍼스타들이 많이 나왔는데 근데 그 슈퍼스타들 노래하기 전에 이제 제일 먼저 제가 이제 무명 가수로 막 올라가면서 제가 노래를 저 불렀죠. 근데 지금도 생각나지만 제가 딱 너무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무대 의상이 없어가지고 친구한테 옷을 하나 빌려가지고 입고 나갔는데 이게 무슨 만보 바지인가 뭐 이상한 바지를 입고 나팔 바지를 입고 무대 막 뛰어나가다가 막 노래 음악은 막 전주는 나오는데 저는 막 뛰어나가다 넘어졌어요. 무대에서. 시민회관 무대에서.
그랬더니 객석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간신히 어쨌든 제가 노래를 불렀어요. 첫사랑 마도로스라는 노래를 제가 불렀어요. 근데 뭐 노래야 뭐 그냥 뭐 제가 그냥 어쨌든 뭐 저 나름대로 열심히 노래를 하던 불렀어요. 불렀더니 객석에서 야단이 났어요. 노래를 잘 부르고 못 부르고 떠나서 제가 완전히 코미디였어요. 그 무대 나가다 막 넘어지고 뭐 이랬더니 그냥 객석에서 박수치고 막 그냥 뭐 환호성이 하여튼 뭐 정신이 없었어요. 그 대신 그땐 제가 노래를 하여튼 열심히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 불렀어요. 그랬더니 앵콜까지 받았어요. 앵콜 받아 빨간 구두 아가씨라는 노래를 부른, 지금도 55년 전 얘기인데 지금도 그게 기억이 납니다. 그래 아직도 지금도 보면 그 세종문화관 생각하면 옛날 시민회관 생각하면서 옛날 얘기를 잊을 수 없는데, 그래서 막 앵콜을 받고 그 빨간 구두 아가씨를 노래 부르고 막 나왔더니 그 가수 대회실 갔더니 그때 뭐 박시춘 씨, 박춘석 선생님, 뭐 백영호 선생님, 뭐 유명한 작곡원분들이 다 오시더니 저를 이렇게 불러요. 너 이름이 뭐냐? 누구누구입니다. 했더니 너 나 저 꿈꾸는 백마강 작곡한 이인권이라는 사람인데 너 내일 명목장 앞에 여관으로 와라. 해서 그 이튿날 여관을 갔어요. 갔더니 저한테 곡을 줘요. 워커힐에서 만납시다. 지금 결국 노래 부르지도 못했지만은 워커힐에서 만납시다. 사랑의 선물을 두 곡을 줘요. 그리고 그때 스카라크 앞에 무슨 녹음실이 있었어요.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만, 그래서 그때 뭐냐면 영화 뜬구름아 말 물어보자는 영화 주제가를 이미재 씨가, 그때는 요즘 CD가 나오는 거 LP판이에요. LP판. 거기다가 이제 거기에 이제 조미미, 김부자, 뭐 김세레나, 그리고 그때 이제 남진 씨가 그때 이제 거의 신인이었지만 남진 씨하고 저하고 같이 거기서 노래를 불렀는데 남진 씨도 노래 한 번, 한 두세 번 저기들은 그대로 통과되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하다 하다가 노래 도저히 안 되겠어 제가 노래를 포기했습니다. 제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노래에 대한 미련을 아직도 못 버리고 지금 나이가 80이 넘어서도 지금 그 노래 미처가 시간만 나면 노래방 가서 노래하고 그 노래라는 미련을 못 버리고 이렇게 살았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쭉 제가 살아온 길을 제가 이렇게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55년 전 얘기인데, 그래서 제가 좀 노래를 한번 좀 부르려는데 옛날 뭐 20대 소리하고 지금 80 넘어서 노래 뭐 잘 되겠어요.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한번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렸습니다. 아, 저런 노인네도 저렇게 노래 잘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하는 생각, 그런 마음이 들도록 어쨌든 노래를 한번 최선을 다해서 잘 불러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마른 잎 굴러 바람에 흩날릴 때 생각나는 그 사람 오늘도 기다리네. 왜 이다지 그리워하면서 왜 이렇게 잊어야 하나. 낙엽이 지면 다시 온다던 당신 어이해서 못 오나. 낙엽은 지는데 지금도 서로 서로 사랑하면서 왜 이렇게 헤어져야 하나. 낙엽이 지면 그리워지는 당신 만날 수가 없구나. 낙엽은 지는데.